평균법에 따른 조망원가 계산이네요. 그래서 가공원가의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 문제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재료원가에 대해서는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가공원가는 공정 진행에 따라서 균등하게 발생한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기초 제공품은 이천오백 개, 단기 투입량은 삼만 개, 기말 제공품은 사천 개죠. 그러면 완성품 수량을 구하실 줄 아셔야 돼요. 결국 기초하고 투입을 더하고 기말 제공품을 차감하면 이만 팔천오백 개가 완성품이 되는 거예요. 평균법이니까 이 완성품은 기초에 시작한 것으로 가정한다고 그랬죠. 따라서 여기에서 우리는 완성품 환산량 평균법에 대해서 구할 수가 있어요. 기말 제공품이 사천 개죠. 완성도가 삼십 퍼센트죠. 따라서 완성품 이만 팔천오백 개 더하시면 이만 구천칠백 개가 완성품 환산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원가 요약은 기초 제공품하고 단기 제조 원가를 더합니다. 이것은 평균법이기 때문에 그렇게 돼 있죠. 따라서 가공 원가에 대해서 더한 다음에 요것을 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시면 되겠죠. 그러면 단위당 원가가 계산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